아이고, 그러네. 붕어빵 먹고 싶어?
하하, 저 표정 좀 봐요. 하나 드릴까요?
네, 하나 주세요. 자, 뜨거우니까 조금만. 잘 먹네.
저 주문할게요. 양념치킨 하나 주세요. 맥주도 같이요. 친구가 올 거라서요.
드디어 도착했구나.
어서 와.
치킨 파티 시작이지.
건배. 짠. 바삭하고 달콤해.
최고다 역시.
아, 시원하다.
얼마예요, 사장님?
두 그릇해서 12,000원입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
이모님, 갈비탕 한 그릇 주세요. 깍두기랑 겉절이도 많이요.
알았어, 금방 줄게.
자, 나왔어요. 뜨거우니까 조심하고. 우와, 향부터 끝내준다. 호로로. 오맛이야.
잘 씻는다, 다솜이. 그렇지, 살살 돌려서. 이제 쟁반에 예쁘게 올려볼까? 와, 딸기 진짜 탐스럽다.
티지야, 다 같이 먹어야지. 혼자 먹는 거니? 에이, 알겠어. 하나 같이 먹자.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